네, 안녕하세요. 김땅콩입니다. 이번 영상은 현재 위메이드에서 지스타에 가게 됐잖아요. 그 지스타에 관련한 내용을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. 먼저 공지사항에서도 확인할 수 있고 나이트크로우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, 그거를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 보면은 쭉 나와 있습니다. 2023년 11월 16일 목요일부터 19일 일요일까지 부산에 있는 벡스코에서 지스타 2023년이 개최가 되죠. 거기에도 이제 부스를 위메이드 부스가 들어간다고 합니다. 또한 이제 야외 광장에서 또 이제 어떠한 이벤트를 한다고 하는데요. 여기 링크가 있죠. 이거를 눌러가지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뜨는데 뭐 공연 일정 이런 것도 있습니다. 개막식을 하고, 그리고 클레멘스의 지스타에서 까마귀 서신을 보내주세요. 숨겨둔 몬스터를 찾아보세요. 그리고 당신의 제작 등급을 보여주세요. 이렇게 나와 있고, 뭐 청하씨가 오는 것 같네요. 이건 16일이고 뭐 17일, 18일, 19일 이렇게 쭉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선착순 100명의 단원님들에게 그 생방송 거기에 직접 참여하신 분들에게 아이템 쿠폰을 나눠드린다고 하네요. 뭐 쿠폰의 구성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그 야외 부스로 이제 야외에서도 뭔가 이벤트를 한다고 하는데요. 이제 어떤 몬스터를 처치를 하는 LED 불빛으로 그 지점을 터치하면은 몬스터가 죽나봐요. 그래가지고 그 몬스터를 잡게 되면은 또 이제 그 몇 마리를 잡았냐에 따라서 또 랜덤 뽑기를 해가지고 굿즈를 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참여하신 분들에게는 전부 이제 또 아이템 쿠폰을 준다고 하네요. 나이트크로우 굿즈라면은 뭐 까마귀 인형이라든가 뭐 어떤 인형 같은 거를 주겠죠. 그리고 이제 뭐 제작 등급을 보여줘 라고 나오는데, 뭐 수습, 노련, 숙련, 전문, 장인 등급, 이게 실제로 인게임에 있는 그런 제작 등급인데, 여기 보면은 이제 그런 어떤 망치를 준비를 해주나 봐요. 이 망치 소품으로 목표 지점을 가격을 해가지고 랜덤한 제작 등급에 LED 불빛이 들어오면 선택한 제작 등급에 멈추면은 성공이라고 합니다. 또 이거를 또 뭐 실패, 성공, 대성공 등에 따라서 다양한 선물을 차급 지등해 둔다고 하네요. 또 어떤 선물을 줄지는 뭐 직접 가서 확인을 해봐야 되겠고, 뭐 참여하신 분들은 또 전부 다 이런 쿠폰을 한 장씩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
지스타에 이번에 굉장히 기대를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. 뭐 새로운 업데이트라던가 향후 나이트 크로우의 어떤 기대 방향, 뭐 그런 것들을 지스타에 가면은 어느 정도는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